우리 다 함께 묵도하심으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칠월 셋째 주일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게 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셋째 주일 또 우리 한 주를 걸어갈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의 약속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구십일 면입니다. 천천히 찾으시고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걸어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우리 가는 인생길 낮의 해를 구름 기둥으로 막아주시고 밤의 추위를 덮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께서 오늘 우리 예배 시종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 예배 중에 회복과 치료와 축복이 충만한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성삼위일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시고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우리 인생길의 주인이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나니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마지막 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는 우리가 봉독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의 하나님의 본문의 말씀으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런 제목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종교나 철학이나 문화에서 사람이 왜 죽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밝혀내지 못합니다. 그것은 사람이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방향성과 목적성을 밝혀내지도 못할 뿐 아니라 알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왜? 그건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고 하나님 우리를 데려가시기 때문에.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죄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는 영원한 형벌이기 때문에 이 형벌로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죄값으로 가는 것이 지옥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여러 가지 형사범들은 그 죄값으로 감옥을 가는 것이에요. 인간은 욕심 때문에 하나님이 되려고 했고 그래서 따먹은 것이 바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금하신 선악과예요. 인간의 모든 불행은 이 선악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선악과의 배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로 마귀가 있는 거예요. 인간의 선악과 사건을 알거나 이해하지 못하면 모든 인간이 태평양 한가운데 떠있는 돛단배처럼 인생을 표류하다가 목적도 없이 방향도 없이 헤매이고 허덕이다가 죄값으로 지옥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니. 오늘날 이 모든 거짓 뉴스, 선동, 성동, 내다바이 이런 것들은 바로 이 욕심으로 출발해서 죄를 낳고 죄가 나서 사망을 낳는 거예요. 이 사망이 바로 인간의 죽음입니다. 바로 인간이 갖는 이 죽음이 바로 운명이에요. 많이 먹든 적게 먹든 많이 가지든 적게 가지든 높아졌든 낮아졌든 인생길 가는 곳을 없이 사망에 빠지는 것이 바로 인생의 운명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보십시오. 심판이 있습니다. 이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법과 질서가 있고 규칙이 있는데 이 법을 어기는 자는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죽음 이후에 인간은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재판장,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바로 재판장이세요. 그 예수님은 그 죄 때문에 그 칼을 가르시고 그 활을 겨누어 쏘기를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것을 뭐라 그럽니까? 분리되는 것을 죽음이라고 그래요. 어저께 제가 식사하고 잠깐 산책을 할 때 제 아내가 같이 걸어가면서 매미를 보는데 매미가 껍데기만 있는 거예요. 그래요. 우리 인간은 영혼 가고는 껍데기예요. 죽음이 오기 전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중국 최초의 황제 진시황은 비씨 이백오십구 년 출생합니다. 그리고 비씨 이백십 년에 사망합니다. 이 중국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역사적 인물이 바로 진시황입니다. 마이클 하트가 펴낸 세계사를 바꾼 사람들 랭킹 백이라는 책에서는 진시황이 카이사르와 나폴레옹을 제치고 열여덟 번째로 세계사에 큰 영향을 미친 사람으로 꼽혔습니다. 인간의 죽음을 피해가기 위해서 진시황은 불로장생을 위해서 신비의 불로, 불로장생이 뭡니까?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원래 우리 인간을 그렇게 만들었죠, 하나님께서. 선악과 죄 때문에 우리가 죽음이 찾아온 겁니다. 신비의 불로초를 구하기 위해서 신하들을 각방으로 보내서 큰 노력을 하였습니다. 영혼은 죽음이 없는 삶을 꿈꾸지만 그 진시황은 사십구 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합니다. 진시황제의 불로장생의 꿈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죽음의 벽, 그 벽을 넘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죽고 나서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럼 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은 모두 다 죽음을 맞이하여요. 어, 제가 어저께 산책하면서 말씀드렸죠? 매미가 껍데기만 남아있다. 우리 인생길은 삶도 굽이굽이 힘든 인생길이지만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인생길 동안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여야 하는 거예요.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자기의 멋대로 사는 인본주의를 바로 뭐랍니까? 무신론자들이라고. 무신론자들이 당연히 지옥 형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의 심판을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자기의 행위대로 이 세상에 살 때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보십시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데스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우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 불못이 뭡니까? 불이 활활 영원히 꺼지지 않고 타는 연못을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여기서 우리 인간의 죽음은 너무나 명확하고 죽고 나서의 심판을 통해서 그 행위대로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웁니다. 둘째 사망 불못과 생명책에 기록된 인간만이 이 눈물의 사망과 애통의 시간 동안 우리가 흘린 눈물을 그 하나님은 그 눈에서 씻겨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우리가 가는 인생은 큰 산과 험한 고개를 넘어야 된다고 그래서 태산 준령을 눈물과 애통으로 지나가고 넘어가야 합니다. 돈이 없든 돈이 많든 천석꾼이 됐든 만석꾼이 됐든 가장 밑바닥에 촌노든 큰 권력자든 이 태산 준령 넘어가는 이것을 바로 서론 인생이라고 합니다. 거리 서론 인생 이후에 본론 인생이 영원히 펼쳐지는 것이, 그것을 영생 복락이라고 합니다. 서론 인생은 눈 깜짝할 동안 유한한 인생길이라면 본론 인생은 영원히 펼쳐지는 영원한 인생입니다. 이 영원한 인생이 첫 번째 천국의 영생 복락이냐, 아니면 지옥 불못에 구더기도 죽지 않는 곳에서 영벌이냐, 이 차이점입니다.
우리 물론 인생 천국 이세에서의 인생의 우리 삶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먼저 그 삶 한번 느껴보자고요. 하나님 약속이니까. 우리가 먼저 이 땅에서 천국 가서 어떤 인생을 사는지 한번 보십시다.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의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실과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뭐 한다고요? 왕 노릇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천국에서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가족들, 뭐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 남편, 아내, 내 자녀, 형제들과 왕노릇하면서 그것도 영영세세토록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옛것만 지나가면 됩니다. 새 것이 되면 됩니다. 죄인인 우리 인생의 옛것을 지나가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 바로 우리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축제의 주인공, 메리 크리스마스의 주인공, 인간의 역사를 Before Christ 비씨와 Anno Domini 에이디로 나뉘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씨는 예수님 이 세상 오시기 이전, 에이디는 이 세상 오신 이후. 이만하면 하나님 아닙니까? 이것은 바로 이 세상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 이 아기가 예수님인데 보십시다. 첫 번째, 정사, 정치 또는 행정상의 일. 두 번째, 기묘자, 원더풀, 히브리 말로 펠레 경이로운 일, 불가사의한 것, 인간의 이성과 지혜와 상상과 감각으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분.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초월적인 능력과 성품으로 오묘하신 섭리를 수행하시는 분, 곧 하나님에 대한 별칭으로 사용. 무당이 그냥 되나요? 무속인이 그냥 되나요? 마귀의 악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그냥 믿나요? 안 돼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을 받아야 그 초월적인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모사. 꾀를 써서 일이 잘 이루어지게 하는 사람. 남을 도와 꾀를 내는 사람. 네 번째, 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자. 다섯 번째, 영존하신 아버지, 히브리 말로 아부 아비. 예수님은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여섯 번째, 평강의 왕. 어둡고 쓸쓸한 겨울의 한복판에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며 그분이 인간의 희망이십니다. 예수님 다스리시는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흐르며 평강이 가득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 하루가 행사로 흥청망청 지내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가슴과 우리 인생의 마음의 중심에 오신 예수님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노래해야 할 영원한 저 천국으로 우리를 데려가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선악과 저주의 우리 죄의 모든 것 옛것이 지나갈 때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늘과 땅과 바다와 모든 것을 향하여 외칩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였사오나 이제는 그 노가 쉬었고 또 나를 아니하시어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보라, 나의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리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이름을 부르며 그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온 세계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거민아 소리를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다. 저번 주에 설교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뼛속 깊이 세포 모든 까지 죄 덩어리예요. 죄 덩어리인 우리 인간이 영원히 사는 것을 모르고 이 새로운 인생에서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인생의 걸음걸음을 삶의 무게를 재시고 계시다는 것을 모르고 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잠깐 재리며 사는 양심 불량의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기 멋대로의 것을 붙들고 새로운 인생에서 준비하여 죽음의 징검다리를 건너 영원한 본론 인생으로 들어간다는 이 사실을 믿지 못하고 마치 진시황이 세상에 결코 없는 불로철과의 영원히 살 것처럼 하였지만 그의 생명의 기한은 사십구 세로 정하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죄를 지은 인간들이 사는 이 세상은 죄와 사망의 끝이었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상실된 곳이에요. 오직 저희는 하늘 천국에서만 정의가 있습니다. 공정이 있습니다. 상식이 있습니다. 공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영원히 작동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곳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꼭 가야 할 본론 인생의 거처입니다. 여러분들 죄짐을 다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함께 저 영원한 천국으로 옛것을 버리고 가시지 않으시렵니까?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저와 여러분들 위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중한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하게 한 가정, 가정, 가정들 위에 그 사랑하는 가족들이 지옥 보내시렵니까? 같이 가시렵니까? 사랑하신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정의와 공정과 상식과 공의가 영원한 나라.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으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만물을 새롭게 하시며 신실하고 참되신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시며 생명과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신 우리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수없는 날들이 나에게 주어졌지만 이제와 돌아보니 모두 허무한 꿈이라. 수많은 재물들 부귀 권세도 어느 것 하나 나에게 행복을 주지 못해 이제와 후회하리라. 용서 비옵나니 불쌍한 이 몸을 주여 용서하소서. 수없는 많은 사람 만나고 헤어졌지만 아무도 나에게 영원한 만족 주지 못해. 이 한 몸 위하여 젊음 바쳐도 어느 것 하나 나에게 참 기쁨 주지 못해 이제야 돌아오고 엎드리오니 부끄러운 이제는 주여 용서하소서. 주 앞에 엎드려 나 인생 돌아보니 눈물만 하염없이 나의 무릎을 적시네. 불쌍한 이웃들, 가난한 이웃, 아무리 그들 보아도 내 근본 찾으리세. 주님께 엎드려 용서 비오니 영죽을 영혼 주여 구원하소서.